Next break.
안녕하세요. 김현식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스노보드가 어렵다고 합니다. 하지만 앞으로 소개드릴 과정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밟아나가시다 보면 어느덧 턴까지 쉽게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부터 저하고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자, 일단 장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장비는 세 부분으로 구성되는데 하나는 부츠, 그리고 바인딩, 그리고 보드가 있습니다. 이 바인딩은 부츠와 보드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. 자, 보드에는 앞과 뒤가 있어서 nose, 앞쪽을 nose, 뒤쪽을 테일이라고 하고, 우리가 바인딩에 부츠를 부착시켰을 때 발 앞꿈치가 오는 쪽을 보드의 toe side, 그리고 뒤꿈치가 오는 쪽을 보드의 heel side라고 합니다.